이백칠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이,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아멘. 송구영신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과 같이 인사합시다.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이천이십이 년도 또 얼마 남지 않았죠. 한 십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어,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어, 저도 말씀을 준비할 때에 그래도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가 교회입니다라는 표현을 가지고 주일마다 또 이렇게 교회에 대해서 같이 함께 은혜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가 섬겼던 교회, 지금도 섬기고 있고 앞으로도 섬겨가야 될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우리가 각자가 주신 또 은혜가 있을 것이고 교회를 향한 또 마음도 각자가 다를 줄 믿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에 다시 한번 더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기대하고 부어주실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clears throat> 저는 해마다 그 책을 가끔씩 보는 책 가운데 하나가 트렌드 코리아라는 책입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도 트렌드 코리아 책에서도 이천이십삼 년은 토끼띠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토끼와 관련된 이야기를 책에서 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아마 교토 삼굴이라는 단어를 한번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어요. 사자성어인데 영리한 토끼는 혹은 교활한 토끼는 이 세 개의 굴을 파놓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지혜, 교묘한 지혜로운, 지혜로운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어, 지혜로 그 위기를 피하기 위해서 재난이 발생하거나 어떠한 그 문제를 만나기 전에 자기가 미리, 어, 굴을 세 개 정도 파놔가지고 어, 재난이 발생하기 전에 자기 자신의 삶을, 어, 보호하기 위해서 영리한 토끼는 세 개의 굴을 미리 파놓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토끼를 관련해서 그 책에서는, 어, 웅크렸던 토끼가 더 멀리 뛴다. 그러니까 멋진 도약을 위해 우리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각자가 고민해 봐야 될 것이다. 뭐 이런 어떤 진단을 내리면서 책이 시작되어져요. 그러니까 영리한 토끼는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예, 굴을 세 개나 팔 정도로 미리미리 준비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웅크리면 웅크릴수록 토끼가 더 멀리 뛰기 위해서 멋진 도약을 위해서 어떤 준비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의 어떠한 신앙의 도약을 위하여서 또 우리 교회가 멋진 다시 한 번 더 말씀하여서 든든하게 세워지기 위하여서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우스갯소리로 저도 마치 토끼와 같이 저는 교회를 위하여서 몇 개의 굴을 파야 될 것이고 제 스스로의 삶을 위해 몇 개의 굴을 준비해서 앞날을 준비하고 대비할까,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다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준비해야 될 것, 기억해야 될 것, 그 전에 앞서서 가장 원초적이고 기본적인 질문을 우리들이 한번 던져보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한번 되짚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이죠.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믿음이라는 단어와 소망이라는 단어와 이 사랑이라는 단어는 우리 기독교에서는 항상 있어야 된다, 항상 있을 이 세 가지다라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거든요. 즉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것들이 바로 믿음이요, 소망이요, 사랑이라는 것이 너무나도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입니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단어예요. 근데 정작 이 단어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점검해 본다면 정말 우리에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것이 항상 우리에게 있었는지 한번 질문을 던져보면 저는 그렇지 못했다라고 제 스스로에게 답을 하고 싶어요. 이천이십이 년도를 되돌아보고 또 다른 한 해를 준비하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믿음과 소망과 이 사랑이 항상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이 세 가지가 우리 가운데 있냐라는 것이, 만약 이 세 가지가 우리 안에 있지 않는다면 그것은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이에요. 혹은 건강하지 못하거나 혹은 어, 병든 그리스도인이라고 저는 표현하고 싶어요. 우리 안에 몸 안에도 필수적인 어떤 영양소가 없으면 우리 안에 몸에서 이상적인 반응이 일어나고 아프기도 하고 몸에서 어떠한 현상들이 나타나듯이 하나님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항상 있어야 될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그 중에서 무엇 하나라도 부족하거나 없거나 한다면 우리는 정상적인 믿음 생활을 하지 못했다라고 우리는 진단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이.
새해를 앞두고 있는 이 시간에 저는 다시 한 번 더 이러한 기본적인 질문을 하면서 하나하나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먼저 첫 번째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그동안 믿음으로 살아왔는가 라는 질문을 던져보기를 원해요. 성도는 무엇보다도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너무나 당연한 질문이지만 여러분들에게 한번 스스로 자문해 보기를 원해요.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이 있으십니까? 할렐루야. 아, 목사님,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 아니에요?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믿음, 첫 번째는 바로 주님의 존재 자체를 믿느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 믿냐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우리들이 인식하면서 살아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존재 자체를 여러분 믿으십니까? 지금도 우리 내 속에 살아 숨쉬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고 앞으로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심을 여러분 믿냐라는 것이에요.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주님을 잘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믿음 없이 살고 있었던 건 아닌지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길 원해요. 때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였고 하나님을 의심하기도 했고 기도의 응답이 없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경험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그러한 막막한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어떤 확신이 없는 채 믿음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저는 예배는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는 가장 기본적인 통로가 바로 예배라고 생각되어져요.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믿는다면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자로서 살아가야 되고 우리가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한 해를 되돌아보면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의 승리자로 살았냔 말이에요. 기도의 능력을 의지하며 기도의 사람으로서 살아갔냔 말입니다. 말씀의 권능을 믿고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면서 한 해를 살아오셨다면 이천이십삼 년도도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합시다. 예배의 승리자로 살아갑시다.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며 살아갑시다. 할렐루야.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오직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이렇게 책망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만 있어도 잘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 다음 보십시오. 이 산을 명하여 저기로 옮겨지리라 하면 어떻게 될 것이다? 옮겨질 것이요. 할렐루야. 옮겨질 것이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믿음만 있으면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이 있을 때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부족하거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하거나 우리의 믿음이 지금 짓눌려 있거나 우리의 믿음이 지금 어둠의 길을 헤매고 있다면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다시 믿음을 깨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겨자씨 한 알만한 이 믿음을 간구하십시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산을 명하여 저기서 여기로 옮긴다 할 때에 옮겨질 것이요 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약속하고 있어요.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조차 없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믿음이 없으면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어떻게 할 수 없다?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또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다시 한번 더 잠자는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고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어지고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말씀 안에 굳건하게 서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셨는데, 가장 우선시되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과 절대적인 신뢰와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는 그러한 능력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믿음 다음에 무엇이죠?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소망을 품고 살아왔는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동안 어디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셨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세상에 소망을 두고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갔어요. 그러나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땅의 것을 사모하고 땅에 있는 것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야 합니까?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될 자들이에요. 미국 설문업체에서 약 십칠 개국의 성인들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무엇이 삶을 의미 있게 하는가? 당신이 살아가면서 삶 속에서 가장 가치 있고 가장 의미 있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에 약 열네 개 국가의 성인 사람들이 무엇을 꽂은 줄 아세요? 여러분? 가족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일반적으로 삶에 자기의 가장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고 자기가 어떤 소망을 두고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의미는 바로 가족에게 있다라는 것이에요. 저는 이것에는 좀 동의하는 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안타깝게도요, 유일하게 한국 사람들이 유일하게 뭐라고 대답한 줄 아세요? 물질적 풍요라고 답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저에겐 굉장히 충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국가들은 그래도 가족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한국 사람들은 물질적인 풍요가 삶에 가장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 라고 이렇게 답을 했대요. 그러니까 물질이 삶의 그들의 가치관의 중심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물질적인 풍요, 돈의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는 것이 바로 한국 사람이에요. 어떻게 보면 단편적인 답일 수도 있겠지만 오늘날 저와 여러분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인 풍요의 삶의 의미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과연 어디에 삶의 의미를 두고 어디에 소망을 두고 어디에 삶의 목적을 두고 우리들이 살아가야 되냐는 것이.
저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믿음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고 천지를 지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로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염려가 엄습할 때에, 두려울 때에 우리가 낙망하거나 좌절하거나 우리의 시선이, 우리의 마음이 세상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물질적인 풍요의 의미를 두고 돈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땅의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이 어찌하여 낙심하고 불안해하는가? 우리 올 한 해에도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고 어려웠습니까? 불안 속에 살았잖아요. 내년에 많은 사람들이 소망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있지만 경제적으로 물가 상승과 금리 상승과 여러 가지 많은 것들로 인하여서 점점 살기 어려운 시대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요. 우리 안에 낙심이 몰려올 수도 있고 불안이 엄습해 올 때마다 우리가 낙심하거나 불안해하는 것이 아니라, 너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주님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께만 영원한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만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을 잊지 마셔야 되는 것이죠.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자들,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반드시 구원해 주시고 반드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를 추구하고 가장 의미 있는 것을 물질에 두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이 있는 저와 여러분들만큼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믿음, 소망. 마지막 우리에게 항상 있어야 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이에요. 이 사랑이라는 말이 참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잘 아시다시피 이 사랑을 우리는 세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 보길 원해요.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주를 사랑했는가라는 것이. 이 요한계시록에 보면 아시아 일곱 교회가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겠지만 라오디게 교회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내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한다. 미지근하여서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는 이런 애매모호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지 말라라고 책망하거든요. 저에게도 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 작년에는 뜨거웠을까? 아니면 차가웠을까? 아니면 뜨뜻미지근했을까? 아니면 점점 점점 점 식어져 가고 있을까? 여러분들은 어땠습니까? 주님을 향한 그 사랑, 지금도 활활 타오르서 막 뜨거운 상태에 있으십니까? 아니면 이 추운 겨울과 같이 냉랭하여져서 얼었다가 녹았다가 얼었다가 녹았다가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뜨거운 것 같다가도 식어버리는 뜨뜻미지근한 애매모호한 믿음 생활을 하셨습니까? 성경은 단순합니다. 주님을 사랑할 때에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마음을 다하고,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서 사랑하겠습니다. <laughs> 쉽지 않죠. 우리의 마음을 다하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의 뜻을 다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심지어 목숨을 다하여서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쉽지 않았던 한 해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다시 한 번 더 믿음으로 결단합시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주를 향한 사랑이 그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뜨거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다른 곳에 있으면 안 돼요. 우리의 생각이 다른 곳에 있으면 안 돼요. 우리의 힘을 다른 곳에 소진하면 안 돼요. 오직 주를 사랑하는 데 전념하시고 주님을 섬기는 데 전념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사랑하십시오. 기도의 자리를 사랑하십시오. 예배를 사모하십시오. 두 번째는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나 자신을 사랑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자신을 어, 많이 사랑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늘 언제나 우리를 사랑으로 대해주셨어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존귀한 자녀로 하나님께서 삼아주셨어요. 하나님의 여러분들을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로 사랑하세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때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지 못할 때가 많이 있어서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도 사랑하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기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존귀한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딸입니다. 에이, 믿음으로 선포합시다. 두려울 것이 없는 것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 강하고 담대합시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깨를 활짝 펴시고 세상이 우리를 향하여서 지탄하고 핍박하고 어려운 환난이 몰라, 몰려온다 할지라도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내 안에 내 편이 항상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내 곁에 서서 나를 응원해 주시고 이 사람은 내 것이다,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라고 그토록 사랑해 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넓은 두 팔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세요. 누구를요? 나 같은 사람을요. 여러분, 여러분 자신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잊지 마시란 말이에요. 그리고 강하고 담대합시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신지를 아는 자들은 그 사랑을 힘입어서 세 번째로 옆에 있는 사람 동일하게 사랑하는 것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멘. 저부터가 우리 성도님들을 더 많이 사랑해야 되는데 주가 주신 그 사랑으로 더 많이 사랑하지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장로님들과 우리 권사님들, 집사님들, 우리 청년과 우리 어린아이에 이르기까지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섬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음을 하나님 앞에, 우리 성도님 앞에서 회개합니다. 내년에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더 사랑하고 더 섬기려고 합니다. 더 많이 기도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같이 초대하기를 원합니다. 이 사랑의 자리에, 섬김의 자리에. 아까 우리 장로님이 기도할 때 참 눈물이 날 뻔했어요. 사랑을 구하기보다 사랑을 베푸는 자가 되길 원하고, 용서를 구하는 자가 되길보다는 용서를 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는 어떤 그러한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주 안에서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항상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인데 여러분들은 무엇이 혹시 부족하십니까? 저는 다 부족한 것 같아요. 믿음도 부족하고 자꾸 주님만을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만 세상을 바라보게 되고 현실을 바라보게 되고, 주님을 사랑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해야 되는데 세상을 더 사랑하고 있는 연약하고 어리석은 제 자신을 바라볼 때마다 다시 한번 더 다짐하고 또 결단합니다. 믿음, 소망, 이 사랑은 항상 내 안에 있어야 된다는 이 사실을 잊지 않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 믿음의 성도, 소망을 잃지 않는 성도, 사랑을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서 주님 안에서 힘차게 믿음으로 도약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어, 같이